안녕하세요, 정입니다. 오늘은 펀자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부터 살펴볼게요. 규칙서 한 부, 참고카드 6장, 신발 한 켤레 1장, 막대기 카드 18장, 밤카드 8장, 달카드 8장, 바구니 카드 5장, 펜카드 13장, 사과주 카드 3장, 버터카드 3장, 광대버섯카드 5장, 곰보버섯카드 3장, 꾀꼬리 버섯카드 4장, 그물버섯카드 4장, 거친 껄껄이 그물버섯카드 4장, 잎새버섯카드 5장, 표고버섯카드 5장, 먹물버섯카드 6장, 목이버섯카드 8장, 뽕나무 버섯카드 10장. 숲카드 상단에 표시된 숫자는 게임에 포함된 해당 카드의 장수를 의미합니다. 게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숲카드 중에서 펜 2장을 꺼내어 한쪽에 빼둡니다. 나머지 숲카드는 전부 섞은 뒤 뽑기카드 더미를 만들어 테이블 한쪽에 놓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뽑기카드 더미를 숲카드 더미라고 합니다. 더미 주변에는 버림카드 더미를 놓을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숲카드 더미에서 8장의 카드를 공개하여 두 플레이어 사이에 한 줄로 늘어놓습니다. 이것을 숲이라고 부릅니다. 또 펀자이에서 이 숲카드 더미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두 장의 카드는 플레이어 발 앞의 영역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표시하기 위해 두 장의 카드 앞에 신발 한 켤레 카드를 가로로 둡니다. 그리고 이 두 장의 카드 옆에 약간의 공간을 두고 썩은 카드 더미를 위한 공간을 만듭니다. 밤카드 8장을 섞어 뒷면이 보이게 하여 숲카드 더미 옆에 놓습니다. 막대기 카드 또한 막대기 카드끼리 더미를 만들어 밤카드 더미 주변에 놓습니다. 이제 각 플레이어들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플레이어는 차례 참조 카드 한 장씩을 받고 게임 준비 단계에서 한쪽에 두었던 펜을 각 플레이어의 앞에 한 장씩 놓습니다. 각 플레이어의 앞은 해당 플레이어의 개인 공간입니다. 이제 각 플레이어는 숲카드 더미에서 3장의 카드를 뽑습니다. 이것은 게임 시작 시 플레이어의 핸드가 됩니다. 만약 이렇게 받은 시작카드에 바구니, 달, 광대버섯이 포함되었다면 각 종류마다 따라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먼저 바구니를 뽑았다면 이 카드를 자신의 앞에 놓고 카드를 추가로 뽑지 않습니다. 만약 달카드를 뽑았다면 이 카드를 버린 카드 더미에 놓고 그 대신 밤카드 한 장을 뽑아 자신의 핸드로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광대버섯 카드를 뽑았다면 이 카드를 버린 카드 더미에 놓고 카드를 추가로 뽑지 않습니다. 가장 최근에 저녁으로 버섯을 먹은 플레이어가 시작 플레이어가 됩니다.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가장 맛있는 버섯을 채집하고 팬으로 구워 먹을 거예요. 버터와 사과주를 곁들여 풍미를 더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이렇게 얻은 맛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 펀자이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5가지 행동 중 한 가지 행동을 반드시 해야 하며 임의로 패스할 수 없습니다. 만약 어떠한 행동도 할 수 없다면 상대 플레이어는 그 플레이어가 다시 행동을 할 수 있기 전까지 계속 자신의 차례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자신의 핸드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이제 이 5가지 행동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숲에서 카드 한 장 가져오기. 숲에서 카드 한 장을 자신의 핸드로 가져오는 행동입니다. 게임 시작 시 핸드 제한은 8장이며 이 핸드 제한은 바구니를 통해 늘릴 수 있습니다. 이 행동을 할 경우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 앞의 영역에 있는 카드 한 장 가져오기. 이곳은 플레이어와 가까운 곳이므로 간단하게 채집할 수 있습니다. 조건 없이 카드를 가져와 핸드에 둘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깊은 숲속에서 카드 한 장 가져오기입니다. 깊은 숲속은 신발 한 켤레 카드 앞에 있는 두 장의 카드가 아닌 나머지 6장의 카드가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깊은 숲속의 버섯을 채집하기 위해서는 한 장 또는 그보다 많은 막대기를 소모해야 합니다. 깊은 숲속의 첫 번째 카드를 채집하기 위해서는 비용으로 막대기 카드 한 장, 두 번째 카드는 2장, 그 다음 카드는 3장, 이렇게 깊은 숲속으로 들어갈수록 필요한 막대기 카드가 한 장씩 늘어납니다. 따라서 가장 깊은 숲속의 카드를 가져오려면 막대기 6장의 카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소모된 막대기는 모두 막대기 카드 더미로 되돌려 놓습니다. 이때 가져오는 카드 중 바구니, 달, 광대버섯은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바구니를 가져왔다면 이 카드는 핸드로 가져오지 않고 얻은 즉시 자신의 앞에 놓습니다. 따라서 바구니는 핸드 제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바구니는 즉시 바구니 하나당 핸드 제한을 2장 늘려줍니다. 만약 달카드를 가져오면 그 카드를 핸드에 가져오는 게 아니라 버린 카드 더미에 놓고 대신 밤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참고로 달빛 아래에서 채집한 버섯은 더욱 맛있습니다. 따라서 달빛을 받고 자란 카드는 버섯 2장으로 간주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광대버섯을 뽑았다면 핸드로 가져오지 않고 얻은 즉시 자신의 앞에 놓습니다. 따라서 광대버섯은 핸드 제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광대버섯을 앞에 두었다면 즉시 자신의 핸드를 정확히 4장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바구니의 효과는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바구니 한 장이 자신의 앞에 있다면 핸드를 6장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핸드 제한을 맞추기 위해 제거된 카드는 버린 카드 더미에 놓습니다. 만약 핸드의 카드 수가 새로운 핸드 제한과 같거나 그보다 적다면 임의로 카드를 버릴 수 없습니다. 이 새로운 핸드 제한은 해당 플레이어의 다음 차례가 끝날 때까지 유효합니다. 그 후 광대버섯은 버린 카드 더미로 이동하며 핸드 제한은 광대버섯을 얻기 전으로 돌아갑니다. 펀자이에서는 마음대로 카드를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원치 않는 카드가 자신의 핸드에 늘어날 경우 광대버섯 카드를 적절히 사용하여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썩은 카드 더미의 모든 카드 가져오기. 이 썩은 카드 더미에 있는 카드들을 모두 가져오는 행동입니다. 반드시 썩은 카드 더미의 모든 카드를 가져와야 하며 가져올 수 있는 최대 장수는 4장입니다. 예를 들어 썩은 카드 더미에 2장의 카드가 있다면 그 2장을 모두 가져와야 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행동을 하실 때 썩은 카드 더미의 모든 카드를 가져온 경우 핸드 제한을 벗어나는지 생각하셔야 합니다. 모든 카드를 가져왔을 때 자신의 핸드 제한을 넘는다면 이 행동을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 단 썩은 카드 더미에 만약 바구니가 포함되어 있다면 카드 가져오기 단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카드를 해결하기 때문에 핸드 제한이 2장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포함된 바구니의 수에 따라 자신의 손이 지금은 핸드 제한이 걸려 있더라도 이 행동을 가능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썩은 카드 더미에서 가져온 광대버섯, 달, 바구니 카드는 앞에 숲에서 카드 한 장 가져오기 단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동일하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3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 요리하기. 자신의 핸드에 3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을 모을 경우 그것을 요리할 수 있습니다. 버섯을 요리하려면 자신의 앞에 놓여진 빈 팬에 해당 버섯 카드를 놓거나 팬을 놓으면서 버섯을 함께 놓아야 합니다. 해당 버섯과 팬은 게임이 끝날 때까지 플레이어의 앞에 함께 놓여 있게 됩니다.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 이 팬에는 더 이상 버섯을 요리할 수 없으며 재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또 자신의 핸드에 같은 종류의 버섯이 3개 이상인 버섯이 많더라도 한 차례에는 오직 한 종류의 버섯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맛있는 버섯 요리에 버터와 사과주를 곁들여 먹으면 풍미가 더해지겠죠. 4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을 요리한다면 버터 한 장을 팬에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놓은 버터는 추가 맛점수 3점을 더해줍니다. 만약 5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을 요리한다면 사과주 한 장을 팬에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놓은 사과주는 추가 맛점수 5점을 더해줍니다. 이런 방식에 따라 4장의 배수인 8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을 요리할 경우에는 버터 2장을 팬에 놓는 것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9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을 요리할 경우에는 버터 1장과 사과주 1장을 더할 수 있고 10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을 요리할 경우에는 사과주 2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단 이미 요리를 한 후에는 버터 또는 사과주를 추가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이 행동을 할 때 버섯과 함께 놓아야만 합니다. 네 번째, 2장 또는 그보다 많은 종류의 버섯 판매하기. 자신의 핸드에서 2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이 핸드에 있다면 그것을 팔아 막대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2장 또는 그보다 많은 한 종류의 버섯을 버린 카드 더미에 놓고 얻게 될 막대기의 수량을 세어 자신의 앞에 놓습니다. 각 카드의 왼쪽과 오른쪽 상단에 막대기 기호 아래에 표시된 숫자가 얻을 수 있는 막대기 수입니다. 예를 들어 이 경우 잎새버섯 밤카드는 잎새버섯 카드 2장으로 치므로 총 잎새버섯 카드 3장으로 봅니다. 따라서 막대기 기호 아래에 숫자 1이 표시되어 있으므로 3장의 잎새 카드를 판매한다면 3 곱하기 1 해서 3장의 막대기 카드를 얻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 차례에는 오직 한 종류의 버섯만 판매할 수 있습니다. 막대기 카드가 부족하다면 임시로 다른 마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막대기 카드는 숲 또는 밤카드에 속하는 카드가 아닙니다. 막대기 카드를 가져올 때 플레이어의 핸드로 가져오지 않으며 따라서 핸드 제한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펜 한 장 내려놓기. 펜 한 장을 자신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내려놓은 펜은 다음 차례에 버섯을 요리할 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 5가지 행동 중 한 가지를 하게 되면 차례가 종료됩니다. 차례가 종료되면 3가지 단계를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플레이어가 어떤 행동을 했던지 간에 관계없이 썩은 카드 더미로부터 가장 가까운 카드 한 장을 썩은 카드 더미에 놓습니다. 이 썩은 카드 더미는 완벽하게 정렬하지 않아도 되며 언제든지 그 카드 더미에 포함된 모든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이 썩은 카드 더미는 4장보다 많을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가 썩은 카드 더미에 놓여지는 순간 이전의 카드 4장을 모두 제거하여 버린 카드 더미에 놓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카드로 새로운 썩은 카드 더미를 만듭니다. 이제 썩은 카드 더미 방향으로 숲의 모든 카드를 밀어냅니다. 신발 한 켤레 카드 앞에는 다시 2장의 숲카드가 있게 됩니다. 숲의 카드가 다시 8장이 되도록 한 장 또는 2장의 숲카드를 뽑아 신발 한 켤레 카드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깊은 숲속에 놓습니다.
차례가 종료되었으며 상대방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숲으로부터 마지막 카드를 가져오는 즉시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제 자신이 요리한 모든 버섯의 맛 점수를 계산할게요. 각 카드의 왼쪽과 오른쪽 상단에 표시된 작은 펜 기호 바로 아래에 있는 숫자가 해당 버섯을 요리했을 때 획득하게 되는 맛 점수입니다. 이때 같은 버섯이라도 밤카드는 점수가 2배라는 것 기억하세요. 또한 버터와 사과주는 추가 점수를 줍니다. 예를 들어 제가 요리한 버섯입니다. 앞의 규칙을 토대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밤카드의 점수는 빨간색으로, 버터와 사과주 점수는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따라서 총 점수는 35점입니다. 더 많은 맛점수를 획득한 숙련된 버섯 채집가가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점수가 같을 경우 가장 많은 버섯을 요리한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 펀자이는 2인 전용 카드게임으로 수채화풍 그림이 마음까지 평온하게 만들었던 보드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치열한 심리전보다는 약간의 잔잔함이 부각되었던 게임이었어요. 여러분이 느낀 이 게임의 첫인상은 어떠신가요? 센스 있는 댓글 기대합니다.